근데 그 뒤에 남겨져 있는 다른 노, 조합원들은 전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조합원들이 얼마나 힘겨웠을지를 생각하지 못한 거에 대한 후회, 미안함 그런 것들이 있어서 가족센터에 다시 입사를 하고 그리고 더 잘 해나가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에 시도는 했는데
했는데,
했는데
<laughs> 했는데 철벽, 철벽방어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일 년, 어,
<laughs> 네, 군산시 가족센터에서 어, 저 하나 때문에 그렇게 철벽방어를 할 거라고는 <laughs> 생각도 하지 않았고, 제가 그래도 이 년을 다녔던 센터인데 사, <laughs>
면접에서 떨어지셨어. 적격자 없음.
적격자 없음.
적격자 없음.
음.
어, 그래서 아예 채용을 하지 않은. <laughs>
제 가족 상담사로서의 능력을 누구보다 더 인정해줬던 게 천은영 센터장이었는데
적격자 없음.
적격자 없음.
가족, 같은 가족 상담사로서 <laughs> 재입사를 요청했건만 어, 불적격이라고 <laughs> 적격자 없음으로 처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아, 세상에 이런 일이 정말
<laughs> 그러니까 아마 퇴사하고도 그 약속대로, 천은영 센터장과의 약속대로 노동조합 활동을 열심히 하였기 때문에 적격자가 아니셨던 것 같습니다.
음, 괘씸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도 팀장으로 다시 <laughs> 재입사 원서를 넣었으나
적격자 없음.
적격자 없음. 몇 번 넣으셨죠?
아, 팀장, 사무국장으로 한 번 냈고, 팀장으로 세 번인가 두 번
팀장 한 번, 사무국장 한 번.
<laughs> 부적격자로.
냈는데, 예, 예. 그래서 우리는 가, 네, 가족센터에서 그렇게 경력이 있음에, 일한 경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적격자가 아닌, 그럼 그
적격자 되기 힘듭니다. 적격자가
이런 요상한 구조가
전에 제가,
예,
네.
예, 저희가 그때는 부정적으로 <laughs> 입사를 했는지.
얼마나 더 해야.
등용문 수준이네요. 정말, 예, 가족센터 입사하기가, 어, 센터도.
예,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는. 예, 등용대리가. 박상희 팀장님, 그러니까 박상희 동지가 올린 영상을 저희 남편이 많이 시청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네, 그러면서 어, 유튜브에 어, 뭐냐 이거? 너 얼굴이 여기 나온다?
아, 그 삼, 삼각김밥?
네, 그러면서 뭐냐 그, 거기서 조금 호기심 반, 염려 반 해서 좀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오히려 더 이해심이 생겼던 것 같고, 그리고 저에게는 이제 딸과 아들이란 두 자녀가 있는데 그 자녀들에 대한 마음 또한 음, 세상은 공정해야 된다. 그 마음을 함께 가지고 있어서 아이들이 기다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딱히 그를 자, 저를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진 않고요. <laughs> 네, 네. 그래도 그냥 묵묵히 기다려주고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음. 그럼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에피소드라기보단 아까 그 잠깐 얘기가 나왔던 그 삼각김밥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충격.
충격, 충격을 불러일으켰던 삼각김밥.
어, 어, 정말, 네, 논란이 있었죠.
혹시 여기 영상에 그거 삽입할 수 있나요?
예, 삽입할 수, 삽입합니다.
여기 이쪽에다 삽입해
예,
살짝 멘트.
주십시오.
예, 예.
삼각김밥 논란. 정말 아마 그 사람이 죽기 전에 이제
거기에 제가 주역이었다는 게
죽기 전에까지 나왔어.
이렇게 뭐라고 하나요? 주마등처럼 지나온 세월이 이렇게 쭉 지나간다고 하지
어, 어.
음,
않나요? 제 아마 죽기 전 마지막 그 순간에 그 삼각김밥 장면을 여기 들어갈 겁니다.
파노라마로
삼각김밥. 그 장면은 네,
밑 한 거지. <laughs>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 그 삼각김밥 논란이 있었던 사실은 저희 조합원 수련회라고 할까요?
음, 음,
음,
그때가 저는 조금 기억에 남고, 어, 저희가 평소 이제 근무를 하고 이제 주중 근무를 하고 시간을 맞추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같이 어디를 뭔가
음,
음,
활동을 하거나 수련회를 하거나 이게 마음처럼 쉽지는 않은데 또 그때 시간을 맞춰서 같이 일박 이일 수련회를 했던 게 저한테는 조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음.
유경미 조합원은요.
군산의 마스코트.
네.
어, 제가 생각나는 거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지금 아까 김소연, 아, 마스코트 김소연 사무장님께서 말씀하신 이 주마등이라는 게, 어, 이십일 년도부터 지금 저희들이 조합원 활동을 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가 갑자기 확 지나가네요.
음, 어,
음, 모든 것들이 지나가요. 그러니까, 어, 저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퇴사를 했거든요. 이십이 년도 사월에 퇴사하면서, 음, 프리랜서로 계속 심리상담사 활동을 하고 있지만 심리상담사의 역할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어려움을 들어주고 함께 해결하는 방안을 찾아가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의 고충, 저의 고민, 이거는 누가 들, 들어주지?
음,
나에게는 누가 힘을 주지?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 노동조합원으로서 함께 하지 않았다 그러면 저는 계속 에너지만 쓰고 있는 그런 심리상담사가 되었 뻔했습니다. 근데 저에게 에너지를 줬던 분들이 여러분이었어요. 첫 번째가 군산시 가족센터에 여전히 남아있는 저 옆에 남아있는 동지들이었고, 그리고 정말 단숨에 달려와주는 전주 동지님들, 그리고 <laughs> 왜 본부장님 생각하는데 웃음 나오죠? <laughs> 진짜, 어, 큰아버지는 아니지만 작은 아버지 같은, <laughs> 약간의 작은 아버지 같은
음. 음.
음.
그런, 어, 다들 믿기지 않겠지만 저에게는 약간의 따뜻함으로 다가와 주신, 네, 본부장님.
음. 기자.
네.
<laughs> 왜 믿,
네.
미도!
네.
믿, 믿습니다.
그리고, 어, 항상 저에게 뭔가의 깨우침과 신념을 다시 되새김질하게 해주시는 우리 진프로님.
어.
음.
음, 그리고 저에게 언제나, 어, 세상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온몸으로, 예, 보여주고 있는 박상희 동지님. 음, 이 모든 것들이 저에게 에너지를 주고 있는 여러분들입니다. 네. 에피소드가 아니라 지금 다 그냥 주마등처럼 생각나네요.
음. 현재 센터에 세 명의 조합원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불법 비리 집약체인 호원대학교를 내보내고 재수탁을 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런 승리를 하게 된 원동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랑 좀 비슷한 대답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잘못된 건 바로잡자.
음, 음.
네, 신념이 있을 것 같고요. 같이 싸우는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고요. 또 제 자랑 같지만 제가 또 제일 회 김헌정 열사 평전
어, 그렇죠.
어, 네.
제 일 등 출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제가 거기다가도 이제 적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굳이 어떤 성과가 없더라도,
많이 달라지셨네.
음,
없더라도, 그러니까 버티는 것만으로도 성과다.
음,
그걸 제가 이제 배웠다고 거기다가 적었었는데, 그냥 그 자리를 지키는 거, 어, 우리가 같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게 어떤 하나의 원동력이 돼서 그렇게 업체, 업체라고 하면 안 되죠?
음, 음.
뭐라고 해야 돼요?
업체 맞습니다.
<laughs> 업체, 그, 아, 그쵸.
업체 맞아요. 그 존중할 필요 없어요.
업체를, 네, 해결하고 <laughs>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남, 남던데.
왜 비웃죠?
<laughs>
아니, 이게,
아, 비웃는 게 아니에요. 그, 근데 그 업체는, 그 업체를 날린다는 건 사실은 대한민국 현실에서 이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이제 공공기관의 사업이 마치 이제 이윤을 창출하는 기업들처럼 그 원가를 절감하고, 음, 거기서 이제 성과를 최대한 이제 남기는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공무원이 원래 해야 할 일을 그 민간으로 이제 위탁을 주고, 그거는 이제 질이 저하될 뿐만 아니라 그만큼 예산도 이제 적게 소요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게 이제 해오는 일이고, 그, 그들이 이제 말하는 이제 지방계약법에 의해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약을 하고, 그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웬만한 뭐 불법 비리 사실이 밝혀지거나 비위 사실이 들통나더라도 그 이, 특히 이런 그 지역 소도시들은 이렇게 얽히고 설킨 이런 관계들이 굉장히 많고, 현 정세에서도 보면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들을 비호한, 그러니까 한덕수가 이렇게 거부권을 남발하고 자기가 또다시 탄핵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음, 헌법재판소 예, 재판관을
음. 재판관 임명.
재판관 임명 안 하고.
임명을 안 하고, 이런 것들이 뭘 말해주는 거야. 그들의 이 더러운 커넥션이 얽히고 설켜 있기 때문 아니겠나 하는 거예요. 이 지역사회도 마찬가지고, 특히 군산시와 지역의 거점대학 하면은 국립대인 군산대와 사립대인 호원대 딱 두 개 있는 거고, 그 호원대가 여전히 이제 군산시와 다양한 사업을 전방위적으로 펼치고 있는 이 상황에 그 호원대를 여러분들이 날린 거거든요.
음. 네. 호원대. 네. 음.
저는 이건 역사적으로도 그 이게 뭐 역사책에 <laughs> 뭐 이게 뭐 이렇게 쓰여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노동자들의 불암없는 투쟁 그리고 기계를 떨친 정말 대단한 승리, 정말 위대한 승리의 한 페이지를 당당히 저는 장식할 수 있는 쾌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해낸 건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성과로 잘 귀결되지 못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해놓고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한지 잘 모르는 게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대단한 일을 했는데 공익제보자는 여전히 복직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
음.
아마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성과를 크게 느끼지 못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일, 일련의 과정 속에 있다고 봐요. 그 프로세스 안에 있는 거고, 그 불법 비리업체 날렸으니까 그 성과를 그 고스란히 계승해서 이제 복직, 원직 복직하고, 정말 군산시 가족센터를 몇몇의 그 커넥션, 더러운 커넥션을 하는 그런 집단들의 가족센터가 아니라 정말 시민들을 위한 봉사기구로, 공공기관으로 이게 돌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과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네요, 벌써. 벌써 호원대에서 손들었다고 한 게 작년 연말이었던 것
음.
맞아요.
음.
같은데, 그러면서 우리가 환호성을 지르고, 어,
음.
이제 복직하나 했지.
<laughs> 곧, 네, 곧, 곧
<laughs>
<laughs> 네.
전달식까지 하고.
어.
맞아요.
네, 그걸 또 영상으로 예, 이렇게 우리
음.
남기고.
조합원들한테 예, 보여, 보여드리고, 그래서 정말 복직 다 하고 다 끝나나?
음.
그래서 저, 저희들 정말 하늘에 달과 별을 다 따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서도 또 다른 커넥션이 이루어지는 걸
<laughs>
음, 음.
보고 <laughs> 정말 세상은, 예, 예, 세상은 진짜
아, 쉽지 않죠. <laughs> 우리가 여전히 너무 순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그것도 정보 공개 청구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군산시와 호원대가
요지경이네.
음.
법적으로 이제 쟁송 붙겠다고 했는데 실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와, 그러니까 그 이제 아마 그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그러니까 호원대가 잘못한 것을 군산시가 국민의 혈세로 이렇게 대신 대납한 일들이 있거든요.
음.
이게 명백한 불법이잖아요. 죄를 지은 호원대가 그 돈을 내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강 시장을 이제 횡령과 배임 혐의로
내지 않고,
음.
<laughs> 걸었지만, 이게 이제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답정너예요, 답정너.
아.
그러니까 증거 불충분, 혐의 없음으로 했는데, 국민의 혈세는 분명히 새 나갔는데 그걸 해먹은 놈은 없대.
음. 음.
예, 이거 뭐 본인들이 소송하겠다고 우리한테는 했으니 그 소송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이것도 예, 정보공개 청구나 혹은 시의원들 통해서 시정지 통해 음, 그 좀 밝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사무장님은 센터 안에서 이렇게 원동력을 찾았다면 센터 외에서 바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유경미 조합원은 이 승리의 원동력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솔직히 제가 다시 이제 센터에 재입사를 한번 해, 어, 시도를 했던 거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저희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열과 성의를 다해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 퇴사를 했었는데, 남아있는 우리 조합원들의 힘겨움은 생각지도 않, 아, 생각지 하지 않았었거든요. 거기에 대한 미안함이 우리 다른 호남 지부의 동지들이 알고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어, 진짜 호남 지부 다른 지부들이 함께한 연맹이 아니었다 그러면 저희들은 이 승리가 이루어졌을까?
음. 음.
음.
벌써 저희들이 제풀에 지치지 않았을까?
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승리의 원동력 또한, 어, 우리 남아있는 세 분의 조합원뿐만 아니라, 예, 호남의 여러 동지님들의 연맹의 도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경미쌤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하는데 우리 승리의 원동력 그리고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에너지의 원천은 바로 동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말이 왜 생각이 안 났을까요?
네.
네. 동지 화이팅!
화이팅!
음, 다시 할까요? 시작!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저희가 노동조합을 하면서 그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음.
예. 어떤 일들을 우리가 진행했을까요? 기억나는 거 있을까요?
저 여기 해도 되나요?
네.
어, 어, 갑자기.
이건 저부터 할게요.
네.
<laughs>
어, 어이구, 하,
갑자기 적극적으로 어,
<laughs>
하십시오.
질문 하나하나에 이렇게
네, 네.
응.
기억나시나요? 작년에 이십삼 년도 우리 연맹의 밤.
연대 막.
<laughs> 연대의 밤.
연대의 밤!
저희들이 준비했던 연대의 밤 기억나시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아,
네, 네. 그 뒤에서 <laughs> 열과성기로 성기로 다 했던 본부장님과 국장님의
<laughs>
아,
춤사위 기억나시나요?
춤사위, 아.
네, 어, 배꼽 빠질 뻔했습니다.
어.
네. 그 에피소드 저는 기억납니다. 이걸 하고 싶었습니다. 끝.
놀랍게도 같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
<laughs> 그치, 그치.
아니, 그렇게 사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겨우 그날
음.
아니, 아니,
하루.
모든 걸 다 묻힐 수 있는 춤사위였습니다. 네.
너무, 너무 많죠. 사실, 뭐, 사실은 저는 저희 시청 앞에서 매일 선전전 했던 것도 하나의 선전전 에피소드라고
음, 음.
음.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런 카테고리별로 사실은 저희는 뭐 드라마를 하나 찍어도 할 수
맞아요.
어.
있을 만큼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같이 어, 투쟁하러 갔던 것, 집회 갔던 것도 저희한테는 에피소드고, 저희 또 똘똘 뭉쳐가지고 그 박상희 동지 경찰서 갈 때 같이
음, 음.
아,
쫓아가가지고 앞에서
저분들 대체 뭐냐고.
왜, 왜 소위 우리 사무장님 경찰 조사 받으러 갔을
공-
네, 막 다
사무장님,
때도 우리
같이 오셔가지고
그치?
그쯤 되면 공무집행방해 아닌가요?
아니, 우리가 무슨 경찰서를 가본 일을 해봤어야 말이지.
네, 경찰, 그 경찰께서 가시라고. <laughs> 야, 근데 생- 생각해보면 근데 에피소드가 늘 저희는 좀 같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아, 진짜 경찰서 가서 그런 일을.
음,
음, 음, 음.
뭐든 다 같이 하고 함께 했던 것 같고 그런 게 너무
나 또 생각난 거. 호원대 가서 이거 꼽는데 혼났어요.
아, 음, 음.
<laughs> 같이 손잡고 도망간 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 놀래갖고 도망간 거.
아,
음,
그때부터 전주동지 옆에서 붙어갖고 막 오고 그랬던 거 생각나네요.
진짜 많은 일이 있었네요.
네.
네.
어.